눈 좀 떠! 이 눈을 못 뜨니! 왜, 왜 갈비탕이 눈앞에 있는데 눈을 못 뜨니? 먹지를 못하니? 어?
갈비탕 안 만들었잖아.
설렁탕, 설렁탕.
설렁탕이야? 왜 눈을 못 뜨니?
이 동태 눈깔.
이 눈 대눈깔 하고 있니? 왜 먹지를 못해?
음, 잠들어서, 음, 응? 아, 잠들어, 잠들어.
짜? 너 코딱지 먹었어, 방금.
<laughs>
아,
마카롱 하나, 마카롱 둘, 마카롱 셋, 마카롱 셋. 너 엄마한테 말하면 안 돼, 이거.
응, 왜?
엄마한테 말하면 안 돼.
아니,
조그만 것들이 괴롭힌다고 엄마한테 말하면 안 돼.
엄마한테 바로 전화할 거야, 응.
음, 그린 키위.
<laughs>
이게 딱, 딱 요거거든요? 제가 진짜 최상급 그린 키위를 봤는데 딱 요만해요, 요거. 요건데, 아, 요거거든요. 이 손맛이 요게 딱 잡혀야 돼요. 광대부터 이 귀 뒤까지 딱 잡혀야 되는데 이만큼 큰 친구는 본 적이 없어요. 이런 친구 본 적이 없어요.
뭐야, 씨. 주인 못 알아본데?
아! 아!
내가! 빨리 자! 빨리 자.
야, 페이스 안 익히구만.
야!
개똥폰이네.
빨리 자. 내 폰 만지지 말고 빨리 자.
아직 열두 시 안 됐어, 친구야. 눈 좀 떠봐.
맞아.
이 젊은 친구가 아주 그냥, 씨.
무슨,
할머니냐? 우리 할머니도 그렇게 빨리 안 자.
야, 이 젊은 친구야. 애가 뻗어가. 야, 너 술 마셨어?
무슨 그림 그리기를 언니, 진짜 전, 전에 나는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자.
우리 원래 새벽 두 시에 자거든? 아직 두 시간 남았어. 어제 혀가 꼬였네. 정신 차려봐.
어? 어.
정신 차려봐. 얘가, 이, 이게, 이 명품 키위예요.
응.
얼굴이 약간, 아, 근데 너무 커도 이게 불량이긴 한데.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응.
요렇게 딱 잡히는 게 있거든요. 요거 딱.
응.
아, 이래야 눈 좀 떠봐.
어?
눈 좀 떠봐. 야! 주말밤, 주말밤 땡길까? <laughs>
<laughs> 나 자면 안 돼? 나 왜 못 자? 나 백 불 내는데 나 왜 못 자?
재밌지?
나 왜 못 자, 몰라?
야, 눈 좀 떠.
어?
눈 좀 떠.
왜 떴?
너무 귀여운 막내. 귀여운 막내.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귀여워. 아이, 어떡해. 어여, 어떡해.
전화 왔어. 시카다.
야, 시카 전화 왔다, 야.
시카 전화 왔어.
하나, 둘, 셋.
엄마, 어? 엄마, 엄마,
엄마를 찾아.
엄마,
엄마 왜 찾아?
엄마 왜, 엄마 왜?
엄마 왜? 엄마 보고 싶어?
엄마 왜?
아파.
아빠, 아빠 왜?
엄마, 엄마, 아빠 왜?
아빠 보고 싶어?
아, 아직 진짜, 야, 일 분 남았어. 일 분 좀만 참으면 되는데. 열두 시 되면 재워줄게.
야, 또, 또 표정 풀린다.
야, 눈 좀 떠봐.
또 표정 풀린다.
어떻게 진짜 만나인 같다. 아, 이래야.
야,
어, 이래야 눈 좀 떠봐. 눈 좀 떠봐. 이래야 눈 좀 떠봐. 이래야 눈 좀 떠봐. 왜 눈을 못, 왜 눈을 못 떠? 눈 좀 떠봐. 응?
야, 야.
눈 좀 떠봐. 쉿.
우리 말이 들린다면 눈을 깜빡여.
쉿. 쉿. 아, 열두 시가 됐네요.
아, 잘 자.
재울 때가 됐습니다. 야, 이제 널 보내줄게. 잘 자라.
잘 자.
재밌었다. 보여주세요. 자, 우리가 이제 이걸로 이쁘게 화장을 시켜줄 거예요. 준비됐나요? 네. 오케이, let's go. 이래야 우리 집으로 이사 온 걸 환영해.
야, 어제 뭐 했어? 어제 뭐 했냐고. 어제 뭐 했냐고. 어제 내 얼굴에 뭐 했냐고. 얼굴에 뭐 했어?
아, 제가 했어. 얘를 깨워. 얘 깨워.
자잖아!
야, 얘 깨워. 니 잘 때 그 짓 해놨는데. 니 잘 때 그 짓 했는데 너 깨울 수 있지. 깨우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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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깨워.
나한테 왜 그랬어? 나한테 왜 그랬어? 나한테 왜 그랬냐고!
아, 겁나 웃겨.
이씨, 진짜.
아, 겁나 웃겨.
웃긴 게 여기 이렇게 다 그랬지. 근데 이불에 딱 꼈는지 반만 있더라.
잠이 싹 달아났죠?
왜 안 풀려?
아니, 왜 밑으로
그치? 눈을 좀 떠봐. 그래. 야, 눈깔이 위로 올라가면 안 돼. <laughs> 앞을 봐, 앞을.
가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아, 저 가짜 눈은 안 되나 봐요. 저, 저 턱수염 할래요, 턱수염. 진짜. 야, 이거 진짜 심하다.
무서워요. 마음에 드시면 눈을
감을 순 없어요.
감아줘. 눈을 감아주세요.
감은 것도 뜬 것도 아니요. 이건 감은 것도 뜬 것도 아니요. 감은 것도 뜬 것도 뜬 것도 아니요. 감은 것도 뜬 것도 아니요.
너무 무서워.
혜리야, 잘 자. 안녕. 지금은 열두 시 십구 분.
자다가 모르고 긁었는데 손톱에 끼었어요.
응.
네, 왜 그랬는지 다시 말해봐요.
시작은 그쪽 핸드폰 똑똑하다 해서 어?
응, 응, 응,
잠금장치 풀려고 이제 페이스 잠금장치를 풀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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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요, 아무리 해도 아무리 해도 되지를 않아.
못한 거요.
한 사십 분을 그랬어.
당신은 뭐야? <laughs> 자, 다시 말해봐. 자, 인식이 안 돼서 그래서.
아니, 한 사십 분 후에.
우리가, 우리가 어, 어, 어떻게까지 했냐면, 내 휴대폰으로 너의 셀카를 찾아가지고, 그것도 한번 인식을 해봤어.
어, 어, 어.
네. 아, 근데 더럽게 안 되더라고.
안 풀려. 더럽게 안 풀려.
아니, 풀려서 뭐 하려고? 내 폰으로 뭐 하려고?
할 게 있으니까! 할 게 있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요! 우리가 다 할 게 있으니까.
그래서, 그 다음 뭔데, 그 다음은?
그래서 우리가
어,
눈도 뒤집어 까보고, 한 삼, 사십 분 동안 별의 별짓을 해도 안 되더라.
어, 어.
어,
그래서,
응.
네 눈 충혈됐어.
내 눈 충혈됐어? <laughs> 아, 어쩐지 좀 뻑뻑하더라고, 아침에.
<laughs> 야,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우리가 야, 그 한솔이가 눈을 그려, 그려 넣자.
어,
이렇게 된 거 눈을 그려 넣자.
어, 어, 어.
그래서 눈을 그려 넣었습니다.
그래서, 응,
눈을 그려 넣었어요. 근데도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씨 짜증 나가지고 눈썹
네, 네.
웃음을
그리고 수염 그리고 다 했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내 얼굴을 지금 이렇게 만들어놨어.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그러면 페이스가 열리지가 않는데.
내 손도 이렇게 만들어놓고?
으이씨.
아, 진짜.
그 핸드폰 먹똥멍청이요.
아니, 지금 내 이불에 이거 다 묻었을 거 아니에요?
버려라. 핸드폰 버려라.
아, 네버.
내 이불.
와, 네버.
야, 너가 우리가 막 이렇게 깨워줘.
와, 뭐? 어, 어,
이래야, 이래야, 나 너 괴롭히기 싫으니까.
어,
비밀번호 뭐야? 계속 물어봤어.
야, 진짜 아예 우린 아예
진짜 계속 물어봤어.
어.
야, 처음에는 어, 막 눈을 억지로 떴는데 막 깨우고 했는데 이젠 안 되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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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도저히 얘가 눈 뜰 기미가 안 보인다 해서 야, 한 번만 풀어줘. 야, 비밀번호 한 번만 풀어줘. <laughs> 이랬거든?
<laughs>
근데요, 눈을 못 뜨더라고요, 얘가.
내가 한 번 자면 깊게 잔다고.
아, 진짜 나는 기절했어, 진짜. 와, 이런 애가 다 있구나.
내일도 이럴 거예요? 오늘도 이럴 거예요?
아, 너 하는 거 봐서.
아, 너 하는 거 봤어.
<laughs> 하는 거 본다고?
어.
응.
아, 이 언니들 무서운 언니들이네.
그럼 우리가 쉬운 사람인 줄 알았어? 너 우리 들어올 때는 네 맘대로지만 나갈 때는 네 맘대로가 안 돼.
왜? 나 백 불 냈으니까 정당하게 여기 살 권리 있다고.
그럼 사람아 누가, 누가 못 살게 하냐?
아니,
이런 거 안 당하고 살 권리 있다고.
아니,
아니, 그런 거 뭔데? 그런 건.
아니.
지금 이빨이 엄청나게 빛나고 있어, 한나씨.
하지 마요. 쑥스러우니까. 너 그것도 올릴 거 아니야.
이거 올릴 거야. 이거 올릴 거야.
또 올릴 거 아니야, 저거.
당신들 얼굴 박제할 거야. <laughs> 지금 다 가리고 있는 거 봐, 진짜. 이 사람 서한나, 이 사람 정한솔 다 박제할 거야, 이거 이제 박제할 거야.
Makes you wonder.